자기야, 나한테 줄 거 없어?
응? 뭘 줘?
에이, 장난치지 말고.
오... 아, 나 그거 안 줬구나.
설마 생겨났어?
내 첫 키스나 해볼까나. 안 치우면 뒤진다, 알겠어? 우리 저기 좋은 몸매라도 좋았을 텐데. 개소리하고 있네. 근데 오늘따라 편의점에서 뭐 초콜릿을 많이 팔더라.
대체 무슨 날이길래 그렇게 많이 팔, 팔았을까?
음... 아하!
드디어 생각난 거야?
아니, 전혀 모르겠는데. 자기야, 선물.
고마워, 자기야. 와, 저거 봐. 바구니에 엄청 가득히 주네.
오, 그러네.
와, 저 여자 엄청 좋겠다. 이러면 엄청 행복할 것 같아.
초콜릿 먹으면 안 되니. 일 번. 어, 어, 야, 이빨 썩는다. 이 번. 이, 입에서 초콜릿 냄새 난다. 삼 번. 이가 썩는다. 이- 그래서 치, 초콜릿을 마시면 안 돼. 알겠어?
너 계승자 따라하지 마라. 진짜 죽는다, 진짜. 그러면은 일 번 그 걸어갑는다. 이 번 건강하려면 운, 운동을 한다. 삼 번 이렇게 할 거냐?
오, 똑똑한데? 천재인데?
내가 이런 덕후 같은 놈을 만났을까? 참 이해가 안 됐어. 씨. 오늘 무슨 날인지 십 초 안에 못, 못 알아들으면 그 벌칙을 받게 될 거야.
오, 이거 퀴즈야? 아니면 날 때리기? 아니면 초키스?
바로 바로 총으로 맞기야.
어, 정답! 드래곤 슈드 일 주년.
틀렸어.
어, 정답! 쿠키런 킹덤 일 주년.
응, 아니야.
정답! 앞뒤가 똑같이 전화번호 일오칠칠 이십 년, 이십 년 주년. 방아쇠 당긴다. 정답! 빠꾸 생일!
빠꾸는 너, 또 뭔데?
우리 아빠인데?
와, 우리 아, 우리 니네 아빠는 아주 잘생기고 멋있, 멋있는 이름으로 지었네.
사실 우리 강아지 이름이었어. 야, 너 진짜 뒤졌다, 씨. 오늘 생일이 모르면 넌 진짜 제삿날인 줄 알아. 알겠어? 설마 내가 무슨 날인지 모르겠어? 에이, 괜찮아, 괜찮아. 모를 수도 있지.
진짜?
내가 그렇게 중요한 날에 잊을 리가 없지.
슈짱아!
정답! 우리가 만난 지 일 년 되는 날!
우리 만난 지 이 년밖에 안 됐어, 이놈아!
어, 뭐야, 빗나갔잖아.
바보 멍청이 토끼 말미잘야. 어떻게 뺄빼들이 내가 챙겨줬는데 어떻게 무슨 날인지 모르냐고. 이 뚱뚱이 자식. 나갈 거야.
저기, 세진아.
됐어. 너 때문에 기분 다운돼서 나갈 거야.
아니, 내가 얼마나 심한 말 했다고. 가지 마. 야, 따라오지 말라고, 뚱땡아. 네, 절대로 따라가지 않겠습니다.
바보 뚱뚱이 자식. 어떻게 무슨 날인지 몰라? 진짜 바보 같아. 바보 같아. 같은 놈이라고.
야, 김세진! 내가 장난이 도를 넘었지? 나 사실 무슨 날인지 알, 알았어. 이건 내가 직접 만든 선물이야. 이거 받아줘. 받아줄 거지?
이 바보 어떻게 맨날 놀라는지 알아? 이 바보야.
자기야, 자꾸 계속 때리면 갈비뼈 부러질 것 같아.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궁금하네. 설마 제트플립 아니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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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싶었던 컴퓨터 아니면 내가 내가 갖고 싶었던 반지가 아니겠어? 어디 보자, 뭐가 있더라?
오늘은 무슨 날이냐면 벌레 데이잖아. 벌레들도 생일 있잖아. 아, 우리 벌레들도 내가 키우는 벌레가 오늘 생일이거든. 근데 정답이지? 그치?
자기야, 오늘은 벌레 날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날도 있어.
응? 어, 무슨 날인데? 네 제삿날. 잠시 후. 어이, 거기 뭐 때문에 죽었어? 여친한테 총을 맞아서 죽었어요. 나는 밟혀가지고 죽었어. 어, 완전 무섭겠네요. 밟히는 사람이 이상 문제 있더라고요. 음, 이상하다. 누가 내 욕한 것 같지?